되도록 하면 할게요. 근데 파티를 다른 파티 쓰고 싶은데 구축을 해야 돼요. 구축을 해야 되는데 뭘 쓰냐? 여러분들이 한마디 정해줘. 막 이상한 거 말고. 오, 2000 승급전? 오, 차리, 2000 승급전! 좋아요. 야, 이겼어. <laughs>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방심할 때 아니야. 방심할 때 아니야. 방심할 때 아니야. 농담하는 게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냐면은 생각해보니까 내가 사이코쇼크를 뺐어. 좀 그런데? 일단 해봅시다. 내가 사이코쇼크를 뺐어요. 생각해보니까. 바로 정의구현 하겠습니다. 맞다, 사이코쇼크를 뺐어. 그게 좀 곤란해. 근데 그래도 메가리자몽 X가 마기파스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네. 당신은 2000을 갈 수 없어요. 네. 멜로 누리에는 지금 좀 애매해요. 탁쳐서 떨구기 이런 거. 그런 걸 많이 써요. 좋아, 저러면은. 액자만 칼충 나왔어요. 문포스. 나비나님 깔끔하게 뭐 적당히 하시다가 가시면 됩니다. 돌조, 돌조, 돌조 아니야 이러면은? 이러면 돌조죠. 이러면 돌조죠. 이러면은. 네, 그냥 패요. 계속 패요. 독지르기 사용하려나 이번에는? 독지르기 사용하는 게 맞는데 이번에는. 네. 네. 여포를 시행하겠습니다. 메무킹은 칼춤 역린으로 택도 없죠. 네네. 그래도 리프블레이드가 있으니까. 근데 더심화살이 못 막을 것 같아. 독 걸리지 말아주세요. 독 걸리지 말아주세요. 독 걸리지 말아주세요. 리자몽님. 독 걸리지 말아봐. 아씨, 독후. 아, 30%. 아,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때립니다, 그냥. 그냥 패요. 맞아요. 61, 맞아. 51% 맞아요, 린님. 네네네. 걸리형이 더 높은데, 안 걸렸으면은 지금 너무 안정적인데, 걸려가지고 제가 불안해요, 지금. 토치카가 불안해, 토치카가. 아, 토치카 노답인데, 진짜. 야도란 나오면 좋겠다, 차라리. 야도란? 야도란이면은 이길 수 있어. 야도란이면 가능해, 야도란이면. 라저 나머지 럭킬 나나, 그러면은? 이거 이 사람 혼란자에 놀리겠죠? 아, 바로 빠지네. 와우. 와우, 트릭룸? 야, 상상도 못했다. 트릭룸 상상도 못했다, 진짜. 와, 트릭룸? 아. 나비나 괜히 좋네, 이러면. 나비나 괜히 좋네. 아, 졌어. 끝났어요. 졌죠. 와, 이거 트릭룸을 왜 써? 야, 와, 트릭룸을 왜 쓰냐? 와, 처음 봤네. 아, 2000 가라. 그래. 잘 가. 아, 트릭룸을 쓰네요. 아, 이러면 나비나 주면 안 되는데. 이거, 그러면은 차라리 아까 독, 어차피 독 걸릴 거였으면은, 액자몽으로 할걸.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냉동빔 날라오고, 테마남. 냉동빔을 뺐나? 그러면은. 한 번 더 테마남 써봐. 철벽, 씨발. 철벽. 아, 랜드노모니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철벽. 철벽 어쩔 수 없죠. 철벽이면은, 지금 내가 성공이면은 가능한데, 성공이 아니야.
아, 냉빙 없죠. 저거는 이제 열탕 트릭룸 테마남 철벽인데, 트릭룸을 채용했네요. 굉장히, 굉장히 의외인데. 와, 나 진짜. 트릭룸 처음 봐. 야도란이 마기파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의식하죠. 다음부터 의식하면 돼요. 예. 다음부터 급수 안 맞아요. 야도란은 특성이 그거예요. 조갑이 갑옷이라서 극수에 안 맞고. 에이, 뭐, 다음부터 의식하면 돼요. 다음부터 저 의식하죠. 저분 이름 기억하고, 예, 그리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음부터 의식하죠. 이렇게. 이 정도 살아요. 예, 오래 해봐야. 오래 해봐야. 네네. 아, 로원님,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졌다. 진짜 오랜만에 졌다. 와. 지금 2시간 만에 진 것 같은데? 2시간 만에 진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깝다. 아, 2000 축하한다. 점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세계 2위 가겠네요, 저분이. 후유노 누르고 2위 하겠네, 지금. 와, 그러니까 이게, 의식을 하고 이겼으면 이겼을 거야. 근데, 의식을 안 하고 더더욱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다가 내가 이거 그냥 한 거죠. 구성상 유리했는데, 의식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아. 근데 어쩔 수 저거 어떻게 의식할 수 있겠어, 저거를. 네, 그리디님 들어가세요. 뭐야, 그럼 13연승하고 1패한 거야? 아, 괜찮네요. 네네. 아, 그 정도는 져도 되지. 그리고 점수도 그렇게 많이 깎이는 거 아니? 류님이 나타났어요, 류님. 저분 저번에 만나지 않았나? 저번에 만났잖아, 저 사람. 저번에 만났지, 저 사람. 나비나 씁니다. 어쩔 수 없어. 일단 나비나 내고, 랜드로스 내고, 문파시니까, 메타그로스가 더 좋을 것 같은데. 리자몽 하자. 류님이다. 류님이 나타났어요. 류님, 프리코치 안 좋다더니 어찌 룬거미로 변경을. 네네.
아니요! 륜님 너무하는 거 아니야? 륜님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어찌 저주를 할 수 있습니까? 네, 륜님 너무해. 네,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아, 저도 당연히 쓰죠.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룸 메가 야도란으로 쓴 거고, 마기팟에서 룸 메가 야도란 쓸 줄 몰랐죠. 네네네. 류님을, 아, 죄송합니다. 한국어의 피해가, 네. 근데 룸 메가 야도란 되게 좋아요. 메가 야도란이 화력이 은근히 좋아. 그래서 룸 메가 야도란 사이클 괜찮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럼 다음번에는 그 파티를 짜보죠. 그러면은 룸 메가 야도란 중심으로 제가 파티 한번 짜볼게요. 네, 좋네요, 좋네요. 마침 파티 뭘 짤지 고민이었는데 룸 메가 야도란에 머리띠 너트령 좋거든요. 그게 둘이. 네, 그 둘을 해서 한번 사이클을 돌려볼게요. 기띠네요. 좋아요, 좋아요. 오물웨이브, 예, 독 걸릴 확률도 없고. 안봉 빗나가면 진짜 화납니다. 95%짜리 빗나가면. 아, 특공 진짜 좋아요. 그리고 기술폭도 넓어. 열탕 냉동비 불대문자도 매워요. 메가 야도란. 기술폭도 좋아요. 상대 포켓몬 중에 사이코키네시스 받을 거 없으니까 그냥 키네시스 쓸게요. 사이코키네시스를. 네네. 딱 열탕 냉동빔 트릭룸 뭐 불대문자 이런 식으로 채용한 다음에 팡팡 치거나 뭐 하나 빼고 템 하나 넣어가지고 뭐 눌러갖고 치거나 뭐 진짜 좋아요. 폴리곤투님, 네, 폴리곤투님. 폴리곤투님 트릭룸 안됩니다. 트릭룸 안되죠. 그런 거 안돼요. 네, 트릭룸 말이 됩니까, 폴리곤님? 네, 플래시, very nice. 네, 트릭룸 폴리곤. 오, 이 사람은 조금 하네요. 이 사람은 조금 하네. 리자몽이 좋죠. 오케이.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리자몽 채용 이유는. 부가효과만 안 터지면 이기겠네요. 부가효과만 안 터지면 됩니다, 리자몽님. 제발 부탁입니다. 네네네. 어느 건 상관없어요. 어느 건 상관없으니까, 뭐, 그런 것만 안 터지면, 예, 부가효과만 안 터지면 돼요. 7%, 급수 맞았니? 어우, 되게 세. 보세요. 보만다일 가능성이 좀 낮아요. 역린 써야 돼요. 왜냐면은, 입시트랑 랜드로스랑 대면하면은 랜드로스가 지기 때문에 서로 위협을 맞으면 역린을 써야 됩니다. 네. 입시트면 좋을 것 같아요.
입지트님 어서오세요. 입지트님. 네, 입지트님. 역시 입지트죠. 칼춤 쓰고 기습으로 정리하는데, 네, 그냥 어차피 제가 위협을 뿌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상대 입지트가 1위협 기습으로는 랜드로스를 못 죽여서 제가 이길 거예요. 뭐 급수 이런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대타 이런 거 아니면, 네. 네. 괜찮아요. 칼춤이겠죠. 그렇겠죠. 혼란에도 안 빠졌네. 그럼 추가 칼춤은 없고, 풀드를 씁니다. 네, 기습. 네, 랜드로스로 위협을 때립니다. 음? 네, 머리 잘라야겠다. 머리 너무 길다. 아니, 어찌, 네. 네, 젤더비님. 네네, 들어가세요. 다음에 봬요. 뉴 3DS가 좀 더 성능이 좋아요. 화질도 조금 더 나은 것도 같고, 지진했으면 끝이죠. 기습으로 못 잡아요. 네. 설마 내구조정 잘했나요? 내구조정, 막 물리 엄청 좋나, 설마? 네, 그런 것도 아니에요. Good, good. 아, 스위치. 근데 포켓몬은 스위치로 나오려면 한 1, 2, 최소 1년 반은 있어야 될 텐데. 네, 그게 조금 문제예요. 네. 근데 스위치가 확실히 좋더라고요. 한번 그때 불장난님 만나가지고 스위치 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저도 나오면 바로 살 것 같은데 그 좀 애매해요. 아니면 이번에 새로, 네, 랜드가 진짜 세요. 리자몽형 랜드가 진짜 세요. 네, 이번에 나오는 그건 어때요? 그 이름 뭐였죠? 2DS 뉴 2DS. 아, 우리 로즈님. 아, 축하해요. 네. 아하, 너무하시네. 허허, 양심 있으십니까, 로즈님? 지금 시즌 초반에 시작한 지 2주 됐는데, 양심 있습니까? 저 사람, 저거.
저 치면수 팬텀이란 말이야. 리자몽 이렇게 가자. 뻔하죠. 저거 샤로다가 기점 마련해주고 한카리아스 뭐 그거 던질 거고, 뭐 픽시랑 저거 누구냐 파르셸은 그거고, 그 랭크업이고, 팬텀은 최면술이고, 얼기는 뭐 운빨이고 뭐 그런 게, 네네, 왕징 파르셸이겠죠. 네, 운에 그렇게 자신이 있나요? 한번 봅시다. 저번에도 말했지만 미리미리 생각합시다, 여러분들. 미리미리. 절대영도 맞으면 안 돼요. 첫 턴 멜로망의 노래 쓰기 전에 절대영도 맞으면 안 돼요, 진짜로. 제가 부탁입니다, 루리에르님. 네, 아니면 맞더라도 스피드짓이 오르면 안 돼요. <laughs> 네, 네, 제발요. 에, 로원님, 근데 그거, 아, 샤로다, 역시 샤로다. 네네네. 니가 그렇지 뭐, 뻔하지. 예. 그러니까 최만수 우리가 손 잘 안 맞는데 쟤들이 손 잘 맞아. 뭐야, 잘 맞추니까 쓰겠죠. 네. 다운로드 대비 안 했어요. 룸부터. 그게, 아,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폴리곤님. 진짜 안 돼요. 너 계속 그러면은. 폴리곤님, 곤란합니다. 폴리곤님, 이런 파티 앞에서는 진짜 그러면 안 돼요. 차라리. 아, 도발 맞았잖아, 폴리곤이. 이거 뱀눈초리 첫 절임이 너무 잘 떠. 진짜 잘 떠요, 뱀눈초리 첫 절임이. 이상해, 그게. 뱀눈초리 누를 거예요. 무조건 뱀눈초리 누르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하려고 할 거예요. 괜찮아요. 폴리곤이 살면은 일단 트라이어택 씁니다. 아, 짜증나네. 리프스톤 쓰네요. 정신이 나갔죠? 이거 리프스톤 쓰면 안 되죠. 왜냐면 내가 빼면은 뺐다가 더 빠른 애로 뺐다가 채우다가 죽으면은 전개가 안 되는데 당연히 뱀눈초리를 썼어야 됐어요. 왜냐면은 내 교체를 예상해야죠. 일단 얼길 대타. 아, 그래요. 제발 아까도 말했지만 첫 턴 절대 정도만 안 맞으면 돼요. 누리레느님 갑시다. 누리레느님 갑시다.
네, 뻔해요, 뻔해요. 이 다음에 보통 방어거든요. 뭐, 특방 상승이라도 바라면서. 네, 보통 방어인데, 절대영도 쓰는 정신 나간 놈, 저번에 그놈. 그것처럼 되면 안 됩니다, 진짜. 명중률 상관없죠. 예, 특공학 좋아요. 특공학은 좋은 일이에요. 멸망률 사용합니다, 일단은. 네, 방어 보통 그래요. 왜냐? 특방 하락이라도, 뭐, 바래야 되니까. 그래요. 네, 아니, 세준님, 어찌 그런 저주를 할 수 있습니까? 세준님, 어찌 파치리스, 예. 아, 파치리스 대신. 아, 죄송합니다. 제 심미하신 뜻을 몰라요. 파치리스 대신. 아, 감사합니다. 액땜, 액땜. 아. 일단 뭐가 오를지 봅시다. 방어가 크게 올라갔다. 상관없죠. 명중률이 하락. 써, 피할 거야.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예. 어, 좋아요. 역시 피할 수 있어요. 왜냐? 대신, 세준님 파치리스 대신 맞았으니까. 내 건 피할 수 있어요. 네. 이제는 맞더라도, 네네네. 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제는 맞더라도 뒤에 뭐 메탈그로스가 있기 때문에 물거품 마리아를 사용합니다, 일단은. 프리즈 드라이, 예, 얼어라! 야, 얼어라 이거죠? 네, 급소에 맞았네? 아니네? 딜이 세네, 그냥. 네. 뒤지세요, 얼기님! 예, 깝치지 마세요. 아, 좋습니다. 네, 이게 다 여러분의 가오 아래. 예, 한카리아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한칸님. 한칸님, 밥은 먹고 다니십니까? 우리 한칸님, 문포수 사용합니다. 아, 특공 2랭크 올랐어요? 어쩐지.